좀 쉬어.
바람을 타고 구름.
진리가 온다.
무명 단절.
일어나라.
흩어져라!
고용 간파.
바람을 타고 출발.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번개는 물러
도망칠 수 없다. 지금이 정멸의 시간.
날 만만하게 보지 마. 피어라 특제.
진군하라!
생명, 창조의 법칙.
나와 함께 출
부숴버려! 사람 잡는 오니가 왔다고! 묘와! 아비야! 예? 어? 아비야! 샷!
날 만만하게 보지 마. 반성하라고. 그죠?
공격!
피어나라. 위협을 지켜보거라.
가죽지세!
너로 정했다! 내가 공연할 차례군! 투아! 어? 아비야! 와우와! 타! 어? 부숴버려! 태! 아비야!
투아! 난 못.
대열을 막
명왕누대가 여기서 제
나와 함께 출.
사람 잡는 오니가 왔다고. 아비야!
걱정 마.
바람을 타고
번개 섬광.
고용 간파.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일어나라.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진리가 웅대.
징벌의 빛. 무념 단절.
반성하라고 주정뱅이.
모조 태양꽃.
바위의 기세! 하! 앗! 아비야!
생명 창조의 법칙.
예.
피어나라. 위협을 지켜보거라.
날 만만하게 보지 마. 금방 갈.
부숴버려! 해! 오니의 왕이 행차하신다. 모두 비켜! 아비야! 와우! 너로 정했다. 얻어!
냥냥 술 타령한 대가야.
샷! 명왕누대가 여기서 재현되리.
나와 함께 출전.
바위의 기세! 투아! 에? 하! 내가 공연할 차례군. 얻어! 투아! 얻어! 차! 투아!
금방 피어나 특제 공수 편비.
어? 진구
피어나라. 위협을 지켜보거라.
바죽지세.
너로 정했다. 오니의 왕이 행차하신다. 모두 비켜! 얻어! 아비야! 아비야와! 얻어! 바위의 기세! 아비야! 와우!
잡았다냥. 반성하라고 주정뱅이.
생명, 창조의 법칙, 명왕누대가
나와 함께 출동!
너로 정했다. 사람 잡는 오니가 왔다고. 투아! 어? 야! 뼈와! 타! 부숴버려! 투아! 찹! 예! 태!
잡았다냐? 피어나 축제.
화! 대열의
모조 태양.
바위의 기세! 타! 내가 공연할 차례군. 투아! 어? 야! 와우!
좀 쉬어.
일어나라.
도망칠 수 없다.
바람을 타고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일어.
날개의 전율. 진리가 웅대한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징벌의
부탁해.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아?
번개는 물론
지금이 정멸의 시간. 방해는 전부 숙청한다.
걱정 마.
흩어져라!
도망칠 수 없다.
출발할 때가 됐어. 바람을 타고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무념, 무상.
날 만만하게 보.
바위의 기세! 아타! 태!
위협을 지켜보거라.
기선제압이다!
술 타령한 대.
하! 태! 어? 사람 잡는 오니가 왔다고. 투아! 어? 와우! 아! 투아!
하! 대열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
나와 함께 출!
아? 너로 정했다. 어? 찹! 내가 공연할 차례군. 투아! 야!
날 만만하게 보지 마. 피어나 축제.
아! 공격!
피어나라. 명왕누대가 여기서
탓! 잇!
하! 핫!
바위의 기세!
다중지세!
타! 사람 잡는 오니가 왔다고! 투! 어? 차! 흑! 투! 야! 묘와!